받으면서 가서 오랜만에 스피드 펀치 트래핑 강좌 영상입니다. 어, 그래서 어퍼 trapping 같은 경우는 일단 어퍼컷이 어떤 상황에서 주로 나오는 펀치인지에 대해서부터 좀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퍼를 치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뭐 결국은 크게는 긴 어퍼 그리고 짧은 어퍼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원투 같은 걸로 치고 들어오면서 예, 이렇게 거리가 가까워졌을 때 여기서 이제 짧게 밑에서 예, 어퍼가 이렇게 치고 올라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원거리 싸움을 좋아하는 사람들이나 혹은 이제 킥복싱이라든지 혹은 뭐 엠엠에이처럼 기본적인 거리가 조금 먼 상태, 이런 경우에서는 이제 거의 잽처럼 치는데 손만 뒤집는, 예, 이런 느낌으로 해서 이제 각, 이제 약간 이제 상대를 속여주는 거죠. 이 장거리 싸움에서 이 어퍼가 의외로 잘 먹힙니다. 예, 상대방 입장에서는 잽이겠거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밑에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 원거리 싸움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이런 식으로 앞손 어퍼, 예, 길게 쓰는, 예, 이거를 많이 쓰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받아치는 어퍼, 상대방의 잽을 친다 라고 했을 때 예, 커버링 하면서 받아치는, 혹은 원투, 원투, 아, 이런 식으로. 네. 상대방이 직선 공격을 해왔을 때 살짝 사각으로 빠지면서 그대로 이런, 어, 받아치는 어퍼, 이렇게 한 세 가지 정도가 이제 어퍼의 주된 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럼 이 세 가지 어퍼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trapping을 할 것이냐를 지금부터 하나씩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이 거리를 점점 좁혀 들어오는 경우입니다. 원투 어퍼까지 들어온다는 거는 무슨 얘기냐면 내가 원투를 이미 맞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방어만 하고 있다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원투 어퍼 쭉 와보세요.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오게 됩니다. 보통은 이런 식으로 연타가 들어올 때 또 얼굴만 어차피 계속 노리면 원투에서 이미 상대방이 커버링 이렇게 딱 올리고 있는 경우에는 뭐 이제 아마추어 복싱이나 혹은 뭐 글러브가 얇은 MMA 같은 경우에서는 여기서 이제 이 주먹을 세워서 이 커버링 사이로 들어오는 이런 어퍼를 치는 경우도 종종 있지만 그거보다는 이제 바디를 노리게 되죠. 네, 이런 식으로. 네. 커버링이 충분히 예, 가드 커버하지 못하고 있는 네, 바디 쪽, 네, 앞쪽이나 혹은 뒤쪽, 네, 이런 쪽을 이제 노리고 치게 되는데 이거를 일부러 유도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내가 몸을 좀 더 틀어주는 거죠. 네.
이러면 우리가 그 앞에서 어 제가 여러 번 소개해드렸던 그 겨드랑이를 파서 상대방의 머리를 눌러서 갸쿠오사의 오모테나 카이텐 나게로 연결시킬 수 있는 그런 형태의 trapping이 가능해지게 됩니다. 다시 한번. 뭐 이 이제 기술에 대해서는 앞에 여러 번 이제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뭐 기술 자체에 대해서 더 설명을 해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어 이제 여기서 한 가지 천천히 다시 맞고 맞고 네, 들어올 때 어깨를 붙이는 느낌으로 깊숙이 들어가 주시면 어 여기서 이제 그동안 했던 것처럼 이렇게 겨드랑이와 팔꿈치와 겨드랑이 어깨를 커버를 해서 갸쿠오사의 오모테 같은 경우로 갈 수도 있지만 기와, 이미 상대방이 나에게 접근을 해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더 가까이 붙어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이러면 이제 허리를 이쪽에서 깍지를 껴서 허리를 살짝 옆으로 죽여주시면 상대를 그대로 쓰러뜨려서 마운트 포지션을 차지할 수도 있고요. 어, 상대방과 어, 거리를 얼마나 가깝게 만들 수 있느냐에 따라서 기술은 이제 차이가 좀 나게 됩니다. 다시 하나, 둘, 셋 했을 때 조금 멀다 싶으면 이렇게 되는 거고요. 내가 좀 더 적극적으로 <laughs> 붙어 들어가면 그대로 이런 식으로 허리 태클로. 여기서 이제 이거는 아마 MMA 하시는 분들이 이미 많이 알고 계시는 어, 포인트이기도 한데, 정면에서 뒤로 끌어들이는 거는 의외로 좀 쓰러뜨리기가 힘든데 약간 옆쪽입니다. 옆구리와 등에 만나는 포인트, 요쯤입니다. 요쯤을 쭉 당겨주면 허리를 의외로 쉽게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저희 대동류 합기유술에서 삼 개조 기술 중에 이제 나오는데, 이제 어, 저희 연심관 같은 경우는 이제 우라오사에라고 해서 이렇게 등에 완전히 붙여주는데, 토키무네 계열에서는 이 아까 방금 말씀드렸던 그쪽으로 손을 이렇게 붙여줍니다. 이렇게 했을 때도 비슷하게 상대를 무너뜨릴 수 있거든요. 어, 두 번째, 상대방이 길게, 네, 잽 같은 형식으로 어퍼를 치는 경우 어, 사실 크게 다른 게 없습니다. 그냥 우리 원래 하던 대로 원래 잽 패링 했었죠? 패링? 네. 패링 하다가 sticky hands 들어갔었잖아요. 이거 그냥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어퍼. 어퍼로 들어와도 똑같습니다. 이 롱 어퍼가 잘 맞는 이유가 뭐냐면 이 패링 자체가 상대방의 잽으로 온다고 생각을 했을 때 이렇게 손을 상대방의 펀치 자체를 걷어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기로 걷으러 가는데 예, 여기 이제 밑에서 살짝 이렇게 궤도가 바뀌어서 들어오는 거거든요. 요 주먹 뻗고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밑으로 뒤집는 요만큼의 주먹 하나만큼의 높이 차이 때문에 패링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 sticky hands 스타일로 하게 되면 나는 처음부터 주먹이 아니라 상대방의 팔꿈치를 잡으러 가고 겨드랑이를 잡으러 가는 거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쪽에서 다시 한번 네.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들어가게 되기 때문에 상대방이 잽을 치든 어퍼를 치든 사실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냥 아, 이렇게 몇 번 이렇게 마주보고 손을 툭툭 해봤는데 앞손을 되게 많이 뻗는 스타일이에요. 그러면 이런 사람들이 특히 또 막 안 들어오고 거리 유지한 상태에서 잽을 좀 길게 길게 뻗는 사람들이 보면 어, 손이 잘 올라오네 싶으면 한 번씩 어퍼로 바꿔서 들어오거든요. 네, 롱 어퍼. 네. 쓱 들어, 어, 이런 거 한 번씩 쳐주는 사람이구나 하는 거 파악하면 그냥 그거만 신경 쓰시면 돼요. 네. 쓱. 네. 그러면 이제, 이제 여기서 그럼 아마 이런 의문을 가지실 수도 있을 거예요. 제가 이렇게 팠는데 이 사람이 손이 이렇게 넘어와서 제 목을 잡는 경우가 있어요. 이러면 이제 MMA 상황 같으면 내가 목을 잡혔으니까 불리한 거 아니냐. 네. 그리고 이 사람이 뭐 때릴 수도 있고, 네. 그리고 혹은 내 팔을 잡아서 지금 발이 앞에 나와 있으니까 들어오면서 던지기가 들어갈 수도 있고. 어, 이런 위험이 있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지금 차이가 뭐냐면 그냥 내가 잡혀 있는 게 아니라 쓱 해서 제 손이 여기로 들어가 있어요. 상대방의 등을 잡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 사람이 어, 잡고 매치기를 시도하려고 하더라도 제가 오히려 제 중심만 낮춰주면 네, 상대를 쉽게 그 요코이리미 형태로 어, 쓰러뜨릴 수가 있게 됩니다. 뭐 정 안 되면 그냥 형태만 네, 이렇게 했을 때 이 사람이 하려고 하는데 이렇게 미는 게 잘 안 된다. 그러면 그냥 내려와서 네, 그냥 싱글 레그을 해도 되는 상황인 거죠. 내가 이미 이거는 어, 얼핏 보기에는 상대한테 잡혀있는 상황 같지만 실제로는 잡혀있는 상황이 아닌 겁니다. 네, 내가 상대를 잡고 있는 상황인 거죠. 어, 제가 공격을 하고 있던 와중에 이 사람이 예를 들면 이제 가장 흔한 패턴으로 제가 원, 투를 쳤는데 살짝 슬리핑 하면서 어퍼를 치는 경우, 네, 이 경우가 이제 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이 이미 내 타이밍을 읽어서 카운터를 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카운터에 반응한다는 건 참 어렵습니다. 아, 그렇죠. 이렇게 이제 치고 들어오는 경우가 있겠죠. 다시. 방어. 어퍼를 방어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땅 했을 때 바로 접어서, 네. 이때 그냥 커버링만 하는 게 아니라 옆구리를 살짝 조여서 어, 이걸 좀 크게 하면 무에타이에서 하는 요카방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네. 근데 다리를 올리지 않고 상체만 접어주시는 거예요. 이 옆구리만 조여주시는 거죠. 그래서 땅 하고 바로 이런 식으로 일단 한번 방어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안 그러고 내가 설령 이 사람의 패턴을 읽어서 아, 내가 잽 치면 이 사람은 어퍼로 카운터를 치는 사람이구나, 뭐 바디가 들어오든 뭐 혹은 턱을 노리고 들어오든 내가 처음부터 겨드랑이를 바로 팔려고 하면 어떻게 되냐면 네, 이렇게 맞아버려요. 제가 겨드랑이 파로 들어갈 때 이미 이 사람은 치고 있기 때문에 타이밍이 한 반박자에서 한 박자 정도 늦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이게 안 됩니다. 그래서 우선은 커버링 확실하게 방어를 한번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잽 친 손은 항상 접어주세요. 그래야 이 사람이 바디를 치든 턱을 치든 일단 데미지를 적게 입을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그 다음이 문제죠. 다시 한 다음에 여기서 겨드랑이를 바로 파는 게 아니라, 왜냐면 제 손이 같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대로 더블유샷, 네, 이런 식으로 그 손으로 바로 훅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가려고 하면 이런 식으로 내 손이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훅을 오히려 제가 맞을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 맞고 그대로 이쪽 커버. 요거는 이제 그 저희가 자주 설명드렸던 갸쿠오사의 오모테라는 기술의 응용인데, 원래 이제 갸쿠오사의 오모테를 저희가 처음에 어떻게 연습을 하냐면 이 사람이 손에 칼을 들고 있다고 생각하고 찌르기로 들어옵니다. 네, 몸통을 찔러서 들어오는데, 그러니까 어퍼와 궤도가 굉장히 비슷하죠. 근데 이제 차이점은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 사람의 뒷발이 이렇게 들어오지 않는다는 게 차이점이에요. 근데 일단 갸쿠오사의 오모테에서는 이런 식으로, 네, 이 사람이 발이 앞으로 나오는데 제가 팔을 길게 밀어줘서 팔꿈치가 몸, 이 옆구리 라인보다 뒤로 가게 만들어줘요. 이러면 이제 이 사람이 빠르게 다시 치기가 힘들고 이 손이 이렇게 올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를 잡아주는 거거든요.
마찬가지로 지금도 좀 더 빵, 빵 해서 약간 옆으로 이쪽에서 볼까요? 네. 툭, 빵 맞고 이쪽으로 들어가 주는 겁니다. 네. 이러면 이 사람이 바로 훅으로 이제 어퍼 훅 쳐보세요. 네. 네. 이렇게 막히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나머지는 똑같아지는 거죠. 받으면서 들어가서 백을 잡을 수도 있고, 어, 뭐 기술은 그, 그 다음부터는 뭐 마음대로 연결을 하시면 되는 거고. 아니면 이제 가장 쉬운 방법은 그냥 내가 바로 하나, 둘 하고 이쪽으로 들어가는 게 사실 가장 쉽습니다. 제가 저번에 훅 trapping 때도 어, 방어하는 손을 바로 trapping 하기보다는 반대쪽으로 들어가는 게 훨씬 편하다고 그랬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음, 어퍼에 대한 trapping 이렇게 세 가지를 소개를 해드렸고요. 어, 일단 그래서 펀치의 가장 기본적인 예, 잽, 스트레이트, 그다음에 숏 훅, 롱 훅, 그리고 오늘 숏 어퍼, 롱어퍼, 카운터 어퍼에 대한 trapping까지 다 한 번씩 다뤄봤고요. 이 뒤에는 이제 어, 오소독스와 사우스포의 관계라든지 어, 혹은 어, 그 외에 좀 응용할 수 있는 상황들에 대한 시리즈를 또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